자, 수열 문제. 모든 항이 자연수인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말이 어려운데 그냥 일단 해보면 돼요. 우리가 수열에 있어서 남아있는, 교육 과정에서 남아있는 부분은 등차 수열, 등비 수열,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 주기 수열이야. 그러니까 등차 등비가 주기로 짬뽕이 돼서 나오기도 합니다. 여태까지 나왔던 정말 어려운 그런 수열들은 이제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애들이 나오면 어? 등차 수열인가? 아닌 것 같은데? 등비 수열인가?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면 뭐 주기 수열이겠지 하고 그냥 막 찔러보는 거야. 그 자세가 중요해요. 이걸 이제 경험적 추론, 뭐 소위 노가다라고 하지. 그냥 해보면 됩니다. 자, 해봐 그냥. 자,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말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에이엔의 각 자리의 수의 합이 루트에, 루트에 에이엔 플러스 일과 같아요. 이게 도대체 뭔 소리야? 봤더니 친절하게도 이게 K번째 숫자가 십오가 되면 여기에 있는 애에 여기에 있는 애랑 관계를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니까 이 각 자리의 합을 더하니 육이 되죠. 거기다가 루트를, 여기다가 루트를 하면 육이 나오는 거잖아. 삼십육의 루트니까 육이에요. 아, 그럼 이 말은 바꿔 얘기하면 어떻게 돼? 각 자리의 수를 더해서 제곱을 하면 되지. 어, 제곱을 한 게 그 다음 숫자가 됩니다. 자, 이제 들어갑니다. 에이 투 두 개를 더하면 십일이 돼요. 십일의 제곱은 백이십일이 되지. 그래서 에이 삼은 각 자리 수를 다 더하면 사가 됩니다. 그러면 십육이 되고 십육을 각 자리 수를 더하면 칠, 사십구가 되고요. 에이 오는 십삼이 돼서 백육십구가 되죠. A! 그러니까 이게 이제 풀다가 아, 좀 쫄려. 아, 이거 왜 규칙이 안 나오지? 밀어붙여. 그냥 그게 중요합니다. 육을 하면은 십육의 제곱이니까 이백오십육이 되죠. 에이 칠을 해서 봤더니 십삼이 되네. 오! 십삼 또 나왔어. 십삼의 제곱 백육십구가 됩니다. 에이 칠은 다시 이백오십육 점점점 여기서부터 이제 반복이 되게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 이제 반복이 되게 됩니다. 자, 이러고 나면 이제 여기서 또 실수를 하면 안 돼. 에이엠이 이백보다 작아지나, 아, 얘는 이백이 넘어가네. 얘는 안 돼. 이렇게 되는 애들 중에서 삼십 이하의 자연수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일단 얘네들은 다 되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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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됩니다. 얘네는 싹 더하면 십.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는 되는 애들이 여기 오, 칠. 아, 홀수는 다 되는 거지. 그래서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점점점점 어디까지? 삼십 이하라고 했으니 이십구까지 갑니다. 이런 애들을 싹 다 더하면 등차수열의 합이죠. 등차수열의 합인데 등차수열의 합은 처음과 마지막 항의 평균 삼십사에서 얘를 이로 나누면 십칠이 되고, 여기다 이제 개수만 곱하면 되는 거지. 개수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원래 일, 삼이 있는 거지. 삼십 가지의 홀수, 삼십 가지의 홀수는 열다섯 개. 열다섯 개에서 두 개를 빼니까 십삼 곱하면 이제 답이 나오게 됩니다. 아, 요렇게 뭐 구하시면 되고요. 되죠?